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선 닙튼 마을회관을 털고 닙튼에서 아직 루팅 안 한 곳을 마저 턴 다음에 노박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마을회관 일 층! 오, 이 건물에는 죽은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황무지인이 죽어있고 그 근처에 지뢰가 있고 지뢰가 있는 곳 근처 선반에서 닙튼 지하실 열쇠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죽은 사람들이 더 있으니까 뭔가 루팅할 게 있- 있는지 한 번씩 살짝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 근처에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에도 사람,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군단놈들이 사람들을 마구마구 죽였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하실이 있고 지하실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뭔가 지뢰가 터지면서 뭐가 죽어서 경험치가 들어왔네요. 여기 아직 개들이 많이 있네요? 군단 사냥개들이 여기 있습니다. 군단놈들이 제대로 개 관리도 안 하고 이렇게 막 풀어놓고 사-, 키우네요. 적어도 입마개는 해놔야지. 이 사람들이 아주 나쁜 사람들이라는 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녀석들을 잡은 덕분에 경험치랑 개고기를 얻었네요. 그리고 이 녀석들이 폭발시킨 지뢰 때문에 마-, 미처 탐험하지 못한 지하실을 마저 탐험해볼게요. 이 지하실에는 자동 판매기가 하나 있네요. 자동 판매기에서 선세 사르사파릴라를 몇 개 얻었습니다. 그리고 음식들도 있으니까 나중에 허기가 졌을 때를 대비해서 가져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폭발물 상자가 있어서 거기에서 다이너마이트를 몇 개 얻었네요. 구급 상자도 있으니까 이것도 루팅할게요. 냉장고에선 브라민 스테이크를 얻을 수 있네요. 여기에 감춰둔 연장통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덕트 테이프랑 감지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기함도 하나 있네요. 이 총기함에서는 구 밀리미터 권총이랑 그 탄약이랑 micro fusion cell이랑 레이저 소총, 다이너마이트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 템들이 많은 총기함이었죠? 그리고 여기에는 터보라는 약물들이 두 개 있네요. 이건 아마 bullet time처럼 시간을 느리게 해주는 약물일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얻은 템들이 좀 많으니까 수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얻은 터보는 그 시간을 느리게 가게 해주지만 bullet time과는 다르게 에이피를 소모하지 않아요. 그래서 bullet time을 쓰고 터보를 더 써가지고 더 많은 적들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어... 또 다른 방에는 의자가 좀 많이 있는데 looting할 건 하나도 없네요. 그 옆에 방에서는 죽은 황무지인이 있고 그 외에 looting할 건 없네요. 군단 놈들이 잠겨있던 방 외, 외에서는 다 쓸어갈 만, 만한 것들을 다 쓸어간 것 같네요. 이게 나쁜 군단 놈들입니다. 저 녀석들이 안 왔으면 looting할 만한 템들도 많이 있었겠죠? 여기가 어느 정도 큰 마을이니까 상인들도 있었을 법하고 그 상인들이 템들도 가지고 있을 법한데 아직까지는 그런 건 안 보이네요. 그것도 다 군단 놈들이 털어갔나 봅니다. 진짜 나쁜 놈들이죠? 남이 looting해 갈 수 있는 템들을 지들이 다 독차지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 층으로 가는 길이 있으니까 이 층으로 가볼게요. 오, 개들! 이거 장전하는 동안에는 총을 못 바꾸네요. 그러면 그냥 중공군 돌격, 돌격소총을 쓸게요. 처음부터 이 주한용 돌격소총을 쓰면 이렇게 편하게 이 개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뭔가 looting할 템이 있을 테니까 천천히 둘러보도록 할게요. 책상! 커피 먹었잔, 담배 한 갑. 서류 보관하면은 병뚜껑이 여섯 개 있네요. 어, 그리고 죽은 황무지인이 있는데 그 황무지인 근처에 지뢰가 있습니다. 빨리 도망가야 돼요. 다행히 별 피해는 없었죠? 군단 녀석들이 일 층뿐만 아니라 이 층에도 이렇게 함정을 설치해놨네요. 저를 죽일 생각이 없었다고 해놓고선 이렇게 함정 설치해놓은 걸 말을 하나도 안, 해, 안 해놨죠? 되게 나쁜 놈들입니다. 언젠간 꼭 배신을 해야겠어요. 파우더 기관 녀석들처럼 배신을 하겠다는 의지가 솟아나네요. 그리고 여기 죽은 황무지인들 중 하나가 가죽 백팩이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방어력을 삼 올려주고 무게가 이인데 특수효과가 무게 한 개를 오십이나 늘려주는 아주 좋은 템이에요. looting을 꼭 해서 장착하도록 할게요. 가죽 백팩. 이제 무게 한 개가 삼백오십입니다. 이건 아마 셰런한테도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looting하면서 더 찾으면 셰런한테도 들려주도록 할게요. 또 다른 죽은 사람한테서는 십 밀리미터 권총이랑 메탈 헬멧을 얻을 수 있네요. 근데 메탈 헬멧 지금 딱히 필요하진 않으니까 그냥 놔둘게요.
그리고 이제 삼 층으로 가는 길도 있네요. 마을회관 스틴의 사무실이라는 곳입니다. 이 스틴의 사무실에는 뭐가 있을까요? 가죽 가방이 하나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일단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가 있는지는. 여기에 책상이 있고 책상에 병뚜껑 팔십 개가 있네요. 또 다른 책상에는 병뚜껑 칠십 개가 있습니다. 스틴이 아, 아마 이 마을의 촌장 같은 거일 텐데 자기 방에만 돈들을 이렇게 많이 쟁여놨네요. 이제 다 제 거니까 딱히 나쁜 놈은 아니죠? 또 다른 책상, 여기에는 병뚜껑 여덟 개밖에 없네요. 그리고 입구 근처에 화장실이 있는데 이 화장실에는 구급상자가 있네요. 여기에서 스팀팩을 얻었습니다. 오, 그리고 매우 쉬움으로 잠긴 문이 하나 있네요. 여기를 열고 들어가니까 서류 보관함에서 병뚜껑 칠십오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다른 서류 보관함에는 병뚜껑, 병뚜껑 사십 개가 있네요. 문을 따고 들어온 만큼 좋은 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네요. 그거 두 개가 그, 서, 그 서류 보관함 두 개가 다네요. <laughs> 그렇게 좋은 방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백캡을 얻었어요. 그리고 다음 방에는 어, 과학 대백과 책이랑 멘타츠 그리고 프로그래머 다이제스트 두 개가 있네요. 하나만 있는데 두 개가 겹쳐 있습니다. 얻으면 두 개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프로그래머 다이제스트가 세 개네요. 그리고 여기에 사장 스틴의 단말기라는 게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스틴이 군단 사람들이랑 엔씨알 병사랑 다 여기에 불러들이게 된 경위 같은 게 적혀있네요. 오... 보통으로 잠긴 문이 있는데 이건 열 수가 없네요. 어, 아쉽지만 방금 얻은 스킬 북이나 읽도록 할게요. 과학 대백과 과학이 일, 일만큼 증가했습니다. 근데 여기 스틴도 어디선가 타이어 위에 죽었다고 하니까 타이어 근처 잘 살펴보다 보면 스틴 시체에서 열쇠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열쇠를 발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더 이상 루팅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 건물을 나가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방금 얻은 가죽 가방은 아마 프로젝트 네바다에서 추가된 걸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폴아웃 쓰리에서는 얻을 수가 없었죠? <laughs> 호환 패치를 깔았으니까 나올 법도 한데 얻지는 못했네요. 어쨌든 뉴베가스를 계속 둘러보다 보면 몇 개를 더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템들을 더 얻기 위해서 닙튼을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가본 건물들이 저기 중앙 쪽이었으니까 중앙 쪽에서 벗어난 건물들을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 우체통에서는 자물쇠상의 해독법이라는 열-, 잡지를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그 우체통이 있던 주택에서는 삼백오십칠 매그넘 탄이랑 병뚜껑 육십 개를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맥주도 몇 개 있는 게 보이네요. 이 방의 냉장고에서는 딱히 얻을 만한 템이 없네요. 그럼 다시 나가볼게요. 음, 다른 집들은 뭔가 지은 지 꽤 돼가지고 무너진 건지 아니면 군단들이 습격할 때 뭔가 폭발 같은 걸로 무너진, 무너뜨린 건지 모르겠지만 무너진 건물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아직 멀쩡한 건물도 하나 있습니다. 여긴 닙튼 호텔이네요. 그냥 건물이 아니라 호텔입니다. 여기에는 엔씨알 보병들이 죽어있네요. 이 사람들한테서 군번줄을 루팅해 가도록 할게요. 갑옷은 무겁지만 그렇게 값어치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호텔에서 더 이상 루팅할 만한 템은 금전 출납기가 있네요. 이건 잠겨있기까지 합니다. 아마 좋은 템들이 많이 들어있나 보죠? 병뚜껑 이십이 개랑 전쟁적 화폐 두 개를 얻을 수 있네요. 이제 호텔에서 나가서 아직 안 가본 건물들을 마저 루팅해볼게요. 어, 뭐야. 건물에서 나오니까 미니맵에 이 근처에 적이 있다고 나오네요. 저 근처에 비코너들이 있는데 저랑 적대하는 비코너네요. 근데 굳이 귀-, 잡으러 가기는 귀찮으니까 놔둘게요. 이제 이 시장 건물 뒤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급수 밸브가 하나 있는데 방사능이 있어서 딱히 물을 마시지 않을게요. 그리고 루팅할 만한 템은 없네요. 음, 아쉽습니다. 그러면 루팅할 만한 템을 찾기 위해서 다른 건물로 가면 되겠죠? 이번 건물에는 뭐가 있을까요? 닙튼 주택! 여긴 탄약 제조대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부엌에 바나나 유카 열매라는 거랑 옥수수가 좀 있습니다. 밥을 먹으려고 준비하다가 그 군단 녀석들이 쳐들어왔나 보네요. 어, 이 모하비 황무지에서 군단이랑 엔씨알이랑 대-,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웬만하면 군단 놈들은 템 빨아먹기 위해서만 약간 도와주고 엔씨알 사람들을 많이 도와줄게요. 엔씨알 사람들이 퀘스트도 많고 보상도 그럭저럭 줍니다. 어, 근데 이 주택을 턴 보상은 별로 없, 없네요. <laughs> 다른 주택으로 가볼게요. 이번 주택에는 우체통에 자물쇠상의 판독법이라는 게 있고 건물 안에 로봇이 저를 공격하네요. 어... 갑자기 공격하길래 놀라서 숨었는데 그 사이에 셰런이 잡아버렸죠?
어쨌든 로봇이 있던 만큼 뭔가 looting할 만한 템이 있겠죠? 이 단말기가 있었는데 단말기에는 별 정보가 없네요. 공구 보관함에 단발 산탄총이 하나 있습니다. 또 다른 공구, 공구 보관함엔 삼백오십칠 매그넘이랑 crowbar, 식칼, 가죽 갑옷이 있네요. 그리고 그 근처의 작업대에 삼백오십칠 매그넘 리볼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핵분열 건전지라는 게 몇 개 있네요. 이거는 나중에 그 좋은 템들을 만들 때 쓸 수 있으니까 좀 챙겨가도록 할게요. 무거운 템들을 좀 많이 갖고 있으니까 동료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죽은 미스터 거시 프로토타입이라는 로봇한테서는 에너지셀 세 개랑 화염방사기 연료 육십삼 개를 looting할 수 있네요. 음, 그 외에는 여기에 군단 신병이 한 명 더 죽어있네요. 이 사람한테서 군단 귀랑 군단 갑옷들을 얻었습니다. 아까 전에 얻은 갑옷이랑 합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금고도 하나 있는데 이건 보통 난이도로 잠겨있어서 열 수가 없네요. 그리고 바닥에 가죽 갑옷이 하나 떨어져 있고 식칼도 하나 떨어져 있네요. 화장실에는 구 번 아이언이라는 근접무기랑 레이저 소총이 있습니다. 이제 이 방, 이 건물도 looting을 다 한 것 같으니까 나가도록 할게요. 나가서 둘러보다 보니까 베루랑 오엔이라는 해골들이 있네요. 아마 저게 이상한 황무지 퍽을 찍어가지고 나타나게 된 시체일 겁니다. 스타워즈 패러디일걸요? 스타워즈에서 등장하는 누군가의 부모님의 이름이랑 같다고 알고 있는데 그걸 시체로 내놓다니 완전 패드립이죠? 그리고 이제 닙튼 주택 중에는 안 둘러본 게 하나만 남았네요. 마지막으로 둘러보고 이제 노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건물에는 할 만한 게 안 보이네요. 아, 담배 한 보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화장실에는 구급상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고, 부엌에는 음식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냉장고가 있으니까 여기에 남아있겠죠? 냉장고 안에는 원자 칵테일이라는 술이랑 허니 메스키트 열매, 옥수수 등이 들어있네요. 하지만 딱히 귀중한 템은 없었습니다. 되게 아쉽죠? 어, 노박으로 가는 길에 뭔가 좋은 템들을 얻을 수 있겠죠? 일단 노박으로 가기 위해 이 길을 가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은 딱히 뭔가 looting할 템이나 얻을 만한 게 없네요. 아직 고속도로에 있으니까 그렇죠? 가다 보면 뭔가 얻을 만한 템들이 나올 겁니다. 하긴 아까 전에 닙튼에서 주택 살면서 여러가지 템들을 얻었으니까 없을 만도. 어! 지뢰! 여기 가는 길에 지뢰가 있네요? 군단 놈들이 설치한 걸까요? 어, 그리고 지뢰가 있던 곳 근처에 선셋 사르사파릴라 상자가 있고 거기에서 선셋 사르사파릴라를 네 개 얻을 수 있는데 그 상자 위쪽에 선셋 사르사파릴라 별 병뚜껑이 있네요. 어우, 선셋 사르사... 선셋 저거 말하기 힘드네요. 그냥 선셋이라고 말할게요. 그리고 그 근처에 히드라가 하나 있고 총기함이 하나 있네요. 이 총기함에서는 캐러밴 산탄총이랑 산탄총의 탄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지뢰가 좀 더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히 이동할게요. 어, 뭐야. 지뢰 말고 다른 저, 적들도 나오네요. 바이퍼갱 총잡이라는 놈입니다. 별 문제없이 잡고 지뢰도 있으니까 지뢰를 해체할게요. 그리고 아직 위험이네요. 이 근처에 적이 있나 봅니다. 오, 적이, 적이 있다고 미니맵에 나오네요. 그러면 수류탄을 던져서 공격할게요. 누가 부상당했다는 표시가 안 나오네요. 지금 밤이라서 그런지 적들도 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여기 조심히 이동을 해야겠죠? 오, 저기 저기 있네요. 바이퍼갱 총잡이 몸통 손상. 몸통을 두 방 쏘니까 죽었습니다. 그리고 저 근처에 저기 있다고 미니맵에 나오는데 지금은 보이는 게 없네요. 저 산 능선 어딘가에 나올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What's the matter, huh? Can't stand the sight of your own blood?
그러면 방금 전에 잡은 바이퍼 갱이나 looting하러 갈게요. 아, 이쯤에 있었는데 없네요? 뭐죠? 방금 전에 잡았는데 바이퍼 갱이, 아, 여기 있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가까이 있었죠? 이 녀석한테서 머리핀이랑 병뚜껑이랑 담배를 얻을 수 있네요. 근접 공격을 하려던 놈이라 그런지 별로 갖고 있는 무기가 없습니다. 자, 이제 바이퍼갱 녀석들도 더 이상 안 나타나니까 가던 길을 계속 가볼게요. 오, 가다 보니까 저기 풍차? 풍차 같은 게 보이네요. 한번 저 풍차 쪽으로 가볼게요. 풍차 근처에는 뭔가 looting할 만한 템이 있겠죠? looting할 만한 템은 없고 뭔가 다리 같은 게 있고 그 다리 너머에 무덤이 하나 있네요. 근데 삽이 필요해서 이걸 looting할 수는 없습니다. 무덤 근처에 뭔가 꽃이 펴있는데 이 꽃을 채집할 수는 없네요.
This place is not safe.
그리고 라디오도 하나 있고 캠프파이어도 하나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뭔가 오두막집이 하나 보이네요. 저 오두막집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두막집 근처에 뭔가 저 모래 주머니로 만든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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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벽이 보이네요. 이 방어벽 안을 보니까 탄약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을 열다섯 발 얻었어요. 뭔가 템이 있을 것 같아서 와봤는데 역시나 템이 있네요. <laughs> 그리고 오두막집 근처에 가니까 늑대뿔 농장이라는 곳이, 곳의 맵 마커를 발견했다고 하네요. 이 안에 뭔가 템이 있나 보죠? 뭔가 looting할 만한 템이 있으니까 이렇게 map marker를 만들어 놓은 거겠죠? 얘는 탄약 상자가 하나 있고 거기에서 삼백오십칠 매그넘 탄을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버멘트 소총도 하나 있고 방어구 보관함에서 브라민 가죽 복장이랑 경찰봉을 발견했는데 딱히 looting해 가진 않을게요. 그다지 비싼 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옆에 탄약 상자가 하나 더 있는데 거기에선 사사 매그넘 탄을 얻었어요. 그 옆에 오븐이 하나 있고 여기에선 표시등을 하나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초퍼라는 unique 근접 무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데미지가 이십이고 무게가 이고 값은 사백, 육백이십육, 그리고 사 지피의 보너스 효과가 있네요. 지금 쓰는 찬스의 나이프에 비해서 데미지도 십육이나 낮고 디피에스도 절반 정도밖에 안 되고 무게도 좀 더 높은 팀입니다. 저는 그냥 하던 대로 찬스의 나이프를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방 바닥에 오늘의 재주꾼 책이 있네요. 이걸 읽으면 자물쇠 따기를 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어, 더 이상 looting할 건 없으니까 계속해서 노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 looting할 게 있네요? 여기 늑대뿔 농장이라는 이름답게 뭔가 식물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원래 주인은 어디로 갔을까요? 어? 원래 주인이 갈 때 다 looting한 건지 이 식물들에게서 뭔가를 채집할 수는 없네요? 어, 채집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코요티 담배 하나 더. 어, 코요티 담배 두 개를 looting하고 끝이네요. 농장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채집할 수 있는 식물은 별로 없네요. <laughs> 어, unique 근접 무기인 초퍼를 얻었으니까 그걸로 만족해야겠네요. 어, 다시 노박 쪽으로 가다 보니까 뭔가 행상인 같은 사람들이 보이네요. 브라민 둘이 보이고 사람들이 네 명 보입니다. 네 명 전부 다 상인일까요? 그건 아니네요.
Hey there. Need anything?
뭘 파는지 보고 싶군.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 행상인들이랑 거래를 하고 행상인들과 같이 노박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